바둑랩 강좌 실전사활 여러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들어가서 처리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근데 가장 쉬운 것도 하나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쉬운데 막상 어려워요. 근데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 하나의 형태에 사활이 한 10개 정도 숨어 있는데요. 좀 쉬운 사활도 있고 고급 사활도 있고 이게 복합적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데 왜 그러냐? 근데 여기를 뒀을 때 상대방이 실수하면 한 방에 그냥 KO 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과 달리 이건 좀 약하죠. <laughs> 어떻게 보면. 그래서 보통 많이 드는 수가 3-3에 들어가면 만병통치약 같이 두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3-3에 들어가면 뭐가 수가 나더라. 그래서 이제 들어가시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이거 막으면 여기 붙여가지고 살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 한 인터넷 한 5단 정도 두실 때까지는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실제로. 그리고 두면은 실제 살고 <laughs> 이게 살아요 보통. 어떻게 두냐? 여기 두면은 일단 잘 모르시니까 자, 지금부터 한 10문제 정도 나올 텐데 <laughs> 10문제를 한번 다 풀어보겠습니다. 가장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두면은 여러분 어떤 실수하세요? 대부분. 가장 실수하실 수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요. 일단 여기를 찝어요. 여기 뭔가 급소인 것 같으니까. 그럼 이걸 찝으면 흑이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으면 여기서 이걸 빠졌다고 가정을 할게요. 뭐 빠지는 수도 있고 이렇게 젖히는 수도 있는데 두 가지 제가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빠지는 수. 빠지면 흑이 젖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막으면 요거 호구 치는 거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거 그냥 거의 기본 사활 중에 기본 사활인데 한 자리 급수가 되면 무조건 푸셔야 되는 그런 수법입니다. 이거 두면은 여기가 하나 밀려져 있을 때는 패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됩니다. 붙이면 이렇게 이어주면 이렇게 늘어서 잡는데 대부분이 처음에 이거 사활 문제 접하신 분은 이거 붙이는 게 정답인 줄 아세요. 여기 집 나는 곳이니까 이 급소고 붙이면 무조건 여기 끊는 수가 있으니까 잇고 이렇게 두면 잡았다. 아니면 뭐 이렇게 들어가서 잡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죠. 이게 이제 뭐 이상한 생각은 아닌데 한번 이걸 경험하시면 이제 생각이 좀 바뀌시죠. 이렇게 이제 효과적으로 젖혀서 끊는 수를 방비하는 거. 끊으면 따내니까, 그죠? 방비하는 수 있죠. 이렇게 젖히는 수. 그럼 여기 두면 여기도 살고 빠지면 이거 둬서, 그죠? 단수 치면 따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살고 반대로 여기를 둬도 이거 둬도 사니까 요거 이제 한번 알게 되시면 이제 다 사활 문제 아시는 거죠. 자, 여기 빠지면 어떻게 돼요? 이거 빠지면 이렇게 둬서 삽니다. 여기 두면 여기 둬서 맛보기로 살죠. 자, 그러면 이거 두라는 거잖아요. 여기 둘 때 요거 빠지는 수가 좋은 수죠. 이거 두면 이렇게 돼서 패가 됩니다.
여기를 두면은 단수 치고 이을 때 따내서 흑이 바로 막질 못하니까 이게 패가 되고요. 그쵸? 패가 되면 어떻게 돼요? 패가 되면 정답 아니죠. 아니 지금 잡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죠? 흑을 그냥 잡아야 되는데 백이 패를 만들어주면은 완전히 꽃놀이 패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 당연히 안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수가 두 번째 문제. 여기를 젖히겠죠. 자, 젖히면 어떤 수가 있냐? 여기서 이걸 단수를 치시는 게 가능해요. 그럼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젖혀요. 그럼 아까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거 막으면 여기 둘 때 이건 붙여서 죽었어요. 요 젖혀 있는 효과죠. 죽었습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둬야 될까요? 흑은 죽었을까요? 이으면 젖혀서 죽었고, 빠지면 역시 붙여서 죽었습니다. 벌써 지금 문제가 저거 다 문제라고 치면 지금 한 5, 6문제 벌써 풀었어요, 여러분. <laughs> 네, 죽었죠. 이거는 이을 때 빠지면 살 수가 없습니다. 이건 뭐 거의 기초사활이나 다름없는데. 그럼 이런 모양에서는 여러분 그냥 죽었을까요? 이게 그냥 죽지 않았습니다. 예, 방법이 있어요. 흑이. 어떤 수가 있냐? 이거 여러분들이 아마 좋아하시는 수인데. <laughs> 제가 기원에서 많이 보는데. 예, 보통 그냥 살아있는 돌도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패 만드시는 경우인데 지금은 이게 정수입니다. 여기를 둬야 패가 돼요. 단수 치면 이거 막아서. 이건 패죠. 이으면 이렇게 둬서. 거의 공짜패나 다름없으니까 이건 뭐 두 집 나고 사는데 별거 아니잖아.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이거는 원래 100집이었는데 여기 두 집 나고 살면 이거 완전히 뭐 백이 예, 거지 되는 건데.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 패가 된다. 치중을 가도 막고 이거 두면 여기 먹여쳐가지고 이것도 역시 패가 되죠. 꽃놀이 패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백이 이상하죠. 자, 그러면 백이 여기를 갖다 찝는 순간에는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여기를 이으면 이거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은 절대 못 잡아요. 상황이. 자, 그러면 백이 물론 여기서 이거 젖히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이건 막고서 이을 때 넘어가면 진짜 이거는 뭐 난리 났죠. 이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서 이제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백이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어떤 게 중요하냐? 여기 섣불리 두면 안 돼요. 섣불리 두면 안 되고, 자, 가만히 그냥 느는 수가 가장 좋은 수예요. 근데 이걸 늘지를 못하십니다. 왜 늘지를 못하느냐? 뭔가 늘면 수가 분명히 날 것 같거든요. 근데 첫 번째로 어떤 부분을 이제 모르시냐면 여기를 두면은 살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이렇게 일선에 빠져 있을 때는 여기도도 못 삽니다. 늘면은 이렇게 찝고 여기 두면 이제 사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 찝는 순간에 여기가 일선에 빠져져 있으니까 여기를 받아야 되잖아요. 젖히면 죽은 거예요.
아주 쉬워요. 네, 못 삽니다. 그러면 또 뭘 이제 착각하시냐면 여기를 젖혔을 때 이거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두면 이건 패가 납니다. 이건 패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이렇게 돼서 패가 납니다. 이 패는 어마어마한 부담이죠. 백이 만약에 패 지면 이 전체가 다 죽을 수도 있는 거니까 한마디로 패감을 썼어요. 따내고 뭐 이런 데를 뭐 이렇게 두면은 이거 씌워가지고 이 전체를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패를 갖다가 백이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살자는 패감 써야지 뭐 어디하고 지금 바꿔치기 하자 그러면 이거 진짜 다 죽는 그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참담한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빠지는 수를 주저주저 하시는데 사실은 빠지면 아주 쉬워요. 예, 여러분 이것만 아시면 돼요. 이걸 젖히잖아요. 이거 막지만 않으시면 되는 겁니다. 막지 말고 여기를 치중하시는 게 좋은 수예요. 이으면 막아서 젖히면 늘어가지고, 예, 여기 넘는 거하고 요 젖히는 거하고 맛보기로 죽었습니다. 예, 수도 많지가 않아요. 이거는. 예, 몇 수 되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이쪽하고 지금 수상전 뭐 이렇게 예, 씌워가지고 사석작전 하겠다 이런 거 안 돼요. 지금 손 빼도 그만입니다. 예, 수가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사석작전 하려면 아슬아슬하게 뭐 한 수 정도 차이 나서 예, 여기 중앙 쪽을 막 쫙 싸바르고 하면은 뭐 잡혀도 득이 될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수가 널널하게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백이 이걸 늘었을 때 그럼 이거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치중 가고 흑이 이렇게 느는 수가 있긴 있어요. 예, 여기 늘면 약간 까다롭습니다. 이걸 욕심을 부려가지고 이거 막으면 여기 있고 넘어서 잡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나와서 끊으면 이건 수상전이 오히려 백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단수치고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찝는 수가 선수가 되고요. 이거 이을 때 젖혀버리면 끊어야 되잖아요. 단수치고 단수치고 조이기로 다 죽어요. 이거 위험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둬야 되느냐? 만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만족을. 이런 상황은 실전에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여기를 늘면은 이때는 이걸 끊어서 이 두 점만 잡고 만족을 하고 이거 넘겨줘야 됩니다. 대신에 여기 악수를 뒀기 때문에 나중에 끝내기 이런 거라든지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모양일 경우에 여기 둬가지고 이거 둘 때 이런 식으로 둬서 흑의 모양을 부술 수가 있죠. 흑이 이거 두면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요 일선에 빠져있는 효과입니다. 이걸 톡톡이 누리셔야 돼요. 그래서 흑도 이렇게 두면 이쪽이 뭐 당하는 게 많으니까 여기 조금 득봤다고 해가지고 둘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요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이런 모양에서 여기를 붙이잖아요. 이거 붙이면 조심하셔야 돼요. 예, 여기서는 다른 거 두지 말고 그냥 가만히 느는 게 정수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두는 게 더 낫겠네요 라고 하시죠? 이것도 역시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이건 늘어서 죽었어요. 그죠? 이거 둘 때 단수가 먼저 나가니까 죽었는데 차이점을 느끼셔야 돼요. 여기서 빠지는 수하고 이 젖히는 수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젖혔다 그러면 흑이 이걸 젖힙니다. 여기를. 그러면 이걸 둘 때는 단수 치고 여기 둬서 그냥은 못 잡아요. 패가 되는 거죠. 여기 두면 이거 둬서 패가 되고 여기 두면은 또 이거 둬서 패가 됩니다. 패가 나면 이상한 거죠. 자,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치중하면 잡을 수 있어요. 이으면 막아서, 여기 두면 이어서. 이건 급소에 와 있죠. 단수가 되니까 죽습니다. 여기. 자, 이럴 땐 좋은데 그러면 어차피 이거 늘 거 아니에요. 그럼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니까 끊어야 되거든요. 여기 막는 건 이어서 안 되니까. 그럼 이걸 끊을 때 이거 넘으면 백돌이 여기 젖혀져 있는 게 낫습니까? 이쪽 빠져 있는 게 낫습니까? 당연히 이게 빠져 있는 게 나으니까 젖히는 수가 좋은 수다 아니다. 아닌 거죠. 이 차이를 꼭 아셔야 됩니다. 실수를 하시게 돼 있는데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넘겨주는 게 싫어가지고 여기를 치중을 먼저 가시는 분이 계세요. 이거를. 예, 미리 그냥 치중 가시는 분이. <laughs> 그럼 이게 <laughs> 이 공짜로 당하시면 안 되죠, 이거를. 예, 이거 지금 넘어가는 거 공짜로 당한 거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거는 지레짐작하고 3-3 먼저 가시면 안 돼요. 2에 2에. 3-3이 아니고 2에 2에. 아시겠죠? 정수는 그냥 가만히 있는다. 젖힐 때 이거 치중 가고, 예, 요거 넘겨줄 각오하고 여기만 끊는 수를 아시면은 정확하게 이곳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형태가 있고요. 또 하나 형태가 있어요. 어떤 형태가 있냐면, 여러분 이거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가르쳐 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 경우 있잖아요. 자, 이랬을 때 여기를 들어갔어요. 그럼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입구자 뒀어요. 그럼 아까하고 비슷한 형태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두면 어떻게 잡습니까? 백이 흑을 잡아볼까요? 이거는 일선에 돌이 빠져있는 상황이 나오지가 않아요. 여기 두면은 일선에 빠지는 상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두면 살아버립니다. 이거 두면 찝어서. 아까하고 다르죠. 여기 일선에 돌이 없으니까 이건 살았어요. 그죠? 이거를 잘 아셔야 돼요. 일선에 돌이 빠져있는 거냐 안 빠져있는 거냐에 따라서 사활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잡아야 돼요? 지금 여기 입구자를 갔다. 그냥. 예. 입구자를 갔어요. 그러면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지금. 이거 젖히면 여기 찝으니까. 이거 두면 맞고 늘면 살아버립니다. 그죠? 이건 또 다른 점이 여기를 갖다가 또 찝는 수가 있어요. 이때 이거 막으면 여기 둬가지고. 그죠? 단수 치고 이거 두더라도 이렇게 둬가지고 흑이 살아버릴 수가 있죠. 뭐 여기를 갖다 이렇게 이은 다음에 이거 둔 다음에 뭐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지 않아요. 뭐 이런 거는, 예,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두기만 하더라도, 그죠? 예, 요건 이렇게 두면은 여기 붙여가지고, 예, 뭐 살겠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따내는 것도 있고 여기 약점도 있고 그러니까 예, 요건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기를 막상 뒀을 때, 오, 이거 까다로워요. 그죠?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떤 수가 있을까? 이거는 먼저 치중 가는 게 좋은 수예요. 역으로. 예, 역으로 가셔야 돼요. 막으면 사니까 역으로 치중 가면 이거 둘 때 여기 둬서. 여기가 급소라는 거죠. 젖히면 늘어서. 여기를 젖힐 수가 있어요, 없어요? 막는 순간에 호구가 되니까 안 되죠. 예, 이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슷한데 달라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거 푸신 다음에 요거 푸시면 또 이거 둘 때 아 이거 막는 게 정수였나? <laughs> 헷갈리시니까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오히려 2에 2에 들어가는 게 좋은 수다. 왜냐면 이건 이거 둘 때 흠집이 생기잖아요. 흠집이 생기니까 단수 치고 그냥 여기만 둬도 예, 백이 좋습니다. 이건 이렇게 두면 후수로 지금 별로 한 게 없고요. 그리고 실제로는 이거는 이렇게 늘어도 지금 가능해요. 막으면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먹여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늘면은 뭐 이렇게 막아도 지금 거의 죽었죠. 왜냐면 단수되고 이거 단수되니까 이게 뭐 단수가 되니까 그죠? 이렇게 둬도 되고 그래서 이거는 흑이 지금같이 입구자 두는 수는 좋은 수가 아닙니다. 입구자 두면은 치중 가는 수로 인해 가지고 살 수가 없어요. 막으면 여기 막아서 요 지금 하나 끌어당겨 놓은 거 여기가 요렇게 빈삼각 모양이 될 때는 장점이 뭐냐면 젖히면 이게 절묘하게 호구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나오면 예, 요쪽에 선수가 안 되기 때문에 다 잡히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죠. 여러분 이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가르쳐드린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그죠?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이런 모양일 때 여기 들어가고 이렇게 붙이는 형태가 나오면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가만히 내려 빠지는 게 좋은 수라는 걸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실전 사활은 실제로 여러분 바둑에서 거의 나오는 형태고요. 그리고 약간 헷갈려요. 저 3-3이 되게 헷갈리는 게 옆에 돌이 하나 더 있을 때하고 또 없을 때하고 뭐 옆에가 어떻게 돼 있을 때하고 막 이게 복잡해요. 그 함수 관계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갖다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기본적인 사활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걸 갖다가 풀어보면서 실력이 향상되시는 거죠. 실전에 나오지도 않는 사활 백날 풀어봐야 그냥 암기력만 생기는 거지 <laughs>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근데 이런 거는 탁탁 내 지금 실제 바둑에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빨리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바둑랩 강좌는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드리는 강의를 주로 하겠습니다. 실전 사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